오늘은 애슐리에서 인사를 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저번에 간 거 자랑하려고 <laughs> 음, 사실은 예, 저번에 저번 주에 예비군이 있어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전남대 유튜버 인터뷰 브이로그를 비하인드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주일 일 영상이니까 약속 지켜 하려고 어, 하는데 재밌게 보시고 편집하고 있는데 날씨는 좋네요. 그래서 힘차게 영상 시작해볼까 합니다. 아, 저기 음식 나온다. 맛있겠다. 아, 맞다. 인, 인, 인트로 찍어야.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용욱입니다. 오늘은 씨엔유 유튜버 평가 인터뷰가 있는 날. 날씨가 보다시피 우중충합니다. 원래 인터뷰 평가가 있는지는 몰랐는데 한다네요? 까라면 까야죠. 자, 가시죠. Let's get it. 아, 이제 평가를 마치고 나왔는데 별로 안 떨렸어요. <laughs> 별로 안 떨렸고 어, 대회나 이런 것들에 나가서 많이 발표해 본 게 많이 경험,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추후에 결과가 나오면은 같이 영상을 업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레발은 어, 쪽팔리니까요.